안녕하세요. 돌아오는 이월이면 이혼한 지 어느덧 일 년이 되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사실 요즘이야 한번 갔다 온 건 흠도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혼한 게 자랑은 아니다 보니 이혼했다는 말을 하게 될 때는 어쩐지 저도 모르게 움츠러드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남편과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때보다 오히려 지금이 훨씬 풍요롭고 행복하기에 후회는 없습니다. 남편하고 저는 친구 소개로 알게 되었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그날은 제 고등학교 동창의 생일이었는데 그 친구가 워낙 마당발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도 놀 때 중학교 친구, 고등학교 친구, 대학교 친구 뭐 이런 식으로 따로 부르는 게 아니라 자기가 내키는 대로 사람들을 불러요. 그런데 저는 워낙 낯을 많이 가리다 보니 그런 모임에 한번 다녀오면 온기가 빨린 것 마냥 정말 피곤해지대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웬만하면 친구가 불러도 이 핑계 저 핑계 대가며 나가지 않는 일이 잦아졌는데 친구도 제가 일부러 피한다는 걸 느꼈던 모양입니다. 하루는 술에 취해서는 저한테 좀 서운하네 어쩌네 하소연을 해댔거든요. 그리고 또 막상 그런 소리를 듣고 나니 당연히 제 마음도 편치가 않았죠. 미안하다고 사과했고 친구도 이해한다고 했지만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일이 있고 이 주 뒤가 친구 생일이었어요. 그리고 친구는 또 어김없이 저에게 연락을 해왔기에 성의라도 보이자는 마음으로 잠깐 들리게 되었는데 거기서 남편을 처음 만났고 남편 말로는 저한테 첫눈에 반했다고 하더라고요. 제 뒤에서 후광이 비추더라나요? 하지만 이것도 다 좋을 때 이야기지 이혼한 지금은 쓸데없는 헛소리일 뿐이죠. 아무튼 그날 이후로 남편은 제 친구에게 물어 제 연락처를 알아냈다며 실례가 되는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따로 만나고 싶다고 문자를 보내왔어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그런 남편의 문자가 반갑기보다는 거슬리더라고요. 친구가 저에게 말도 없이 제 연락처를 줬다는 것도 마음에 안 들었죠. 그런데 친구는 자기가 보기엔 남편이 정말 남자답고 괜찮은 사람이라서 좋은 뜻으로 알려준 거라며 저더러 자길 믿고 한번 만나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거절하면 또 서운하네 어쩌네 말이 나올 것 같아서 거절할 때 하더라도 직접 말해야겠단 마음으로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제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았어요. 남편은 생각보다 훨씬 매너도 좋았고 말도 잘 통했거든요. 이렇다 할 공통점은 없었지만 어째서인지 대화는 계속해서 즐겁게 흘러가는 게 신기하기만 했죠. 그래서 이후로도 남편과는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지다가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네요. 연애한 지 일 년 반 만에 결혼 이야기까지 오가는 사이가 되었고요.
남편과 저는 처음부터 양쪽 부모님께 손을 벌릴 생각은 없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우리 둘 다 적은 나이도 아니고 또 자기는 나름대로 신혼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있다면서 원룸도 좋으니 우리 둘만의 힘으로 한번 시작해보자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저 또한 대학 등록금을 직접 벌어서 냈을 만큼 독립적인 성격이었다 보니 그런 남편의 제안이 싫지 않았죠. 콩깍지 때문이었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남편의 모습이 강단 있어 보이는 게 오히려 멋져 보이더라니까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신혼집을 알아보면서 남편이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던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처음부터 시부모님은 남편을 도와주실 만한 상황이 못 되셨거든요. 아버님이 일을 하고 계시긴 했지만 시부모님 두 분 생활비를 대기도 빠듯한 수준의 월급을 받고 계셨던 데다가 노후 준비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처음 이 사실을 알고는 얼마나 당혹스러웠는지 몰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남편과 파혼하지 않았던 이유는 남편이 시부모님 일로 신경 쓰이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고 저에게 약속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에서야 생각하면 그 새치어로 떠들어대는 걸 약속이랍시고 철석같이 믿은 제가 어리석었지만요. 아무튼 시부모님 또한 저를 아가야 아가야 부르시며 복덩이니어쩌니 해대셨으니 가진 건 없으셔도 저를 진심으로 아껴주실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뭐라건 간에 오히려 제가 잘해드릴 마음만 가득했네요. 어머님에게도 남편보다 두 살 어린 저와는 동갑내기인 딸이 있었고 저에게도 사랑하는 친정어머니가 계셨지만 그와는 상관없이 모녀 사이처럼 가까이 지내고 싶었죠. 그런데 갑갑한 상황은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신혼집 계약을 앞두고 막상 남편 재정 상황과 제 재정 상황을 오픈하니 남편이 말한 팔천은 어디 가고 사천밖에 없었거든요. 저는 일억 이천을 모아둔 상황이었는데 말이죠. 하지만 이미 시댁 상황도 이해하고 넘어가기로 했고 남편도 속이려던 건 아니었다며 그저 저에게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어 주식을 했던 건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거랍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주식을 팔지는 않았으니까 돈이 없어진 건 아니고 오르기만 하면 오히려 팔천보다 더 많이 가져가게 될 수도 있다. 불쌍하게도 헛된 꿈을 꾸고 앉았더라니까요. 그래도 뭐 결국은 이것도 다 제 복이다 생각하고 제가 안고 가기로 했네요. 이후로 제가 모은 돈 일억 이천에 제 이름으로 대출받아 아파트를 샀습니다. 사실 남편이 들고 온 사천도 어떻게든 아파트에 보태고 싶었는데 남편이 제 차나 자기 차나 십 년 탔으면 너무 오래 탄 거 아니냐며 차를 사자고 하도 고집을 부려대서 남편 돈은 고스란히 차를 사는 데 쓰였죠. 사실 저는 대중교통으로 출퇴근도 다 할 수 있고 워낙에 집순이라서 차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았는데 남편은 그렇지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남편이 자기 돈으로 자기 차를 바꾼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그때는 이혼하게 될 거라곤 꿈에도 생각을 못했으니 남편이 야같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미래에 태어날 아이도 생각해서 투자를 한 거라고 나름대로 좋은 쪽으로 해석을 했었답니다. 한편 비록 구축 아파트긴 했지만 친정 부모님이 결혼 축하 선물로 리모델링을 해주셨던 덕분에 안은 신축 못지않게 세련되어졌어요. 화장실도 원래는 하나뿐이었는데 친정 부모님이 두 개로 만들어주셨지요. 그래서 그런가 집들이에 오는 사람들마다 집이 정말 예쁘다, 멋지다, 나도 이렇게 싹 뜯어고치고 싶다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시부모님도 시누네도 입을 다물지 못하대요. 특히 시누는 계속해서 자기는 언제 아파트 살아보냐며 시매부한테 얼마나 눈치를 주던지 제가 다 민망해 죽겠더라니까요. 시누는 저희 남편과는 달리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시매부와 혼전임신으로 결혼을 했는데 식을 올린 직후 아이는 유산되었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시누는 자기 시부모님한테 미운 털이 단단히 박혔는데 문제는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시누와 결혼한 이후로 잘 돼가던 시매부 사업이 곤두박질치기 시작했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그렇다 보니 시누 시댁에선 하지 말라는 결혼을 임신 하나로 밀어붙이더니 이 꼴이 났다며 아들이고 며느리고 꼴도 보기 싫어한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사업까지 대차게 말아먹은 이후로는 자기 친정, 저한테는 시댁에 얹혀 살고 있던 상황이었죠. 저도 전후 사정을 알다 보니 시누가 저희 아파트를 부러워하는 마음이 이해가 되면서도 민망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불편하대요. 그런데 집들이를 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땐가 어머님이 평소처럼 아가야 하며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시누가 저희 집 구경 한번 하고 나서 생병이 났다는 거예요. 자기 팔자는 왜 이런 거냐며 울었다가 지쳐 잠들고 시름시름 앓는다며 보기 딱해 죽겠다 어떡하냐 하시는데 솔직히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뭐라고 대꾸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당신이 그래서 방법을 생각해냈다 하시더니 저희 아파트가 방이 세 개고 그중 하나가 비어있지 않냐며 거기에 시누랑 시매부를 살게 하면 어떻겠냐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라서 진심으로 하시는 말씀이냐 물었습니다. 어쩌면 어머님도 오죽 답답하니 그냥 아무 말이나 하신 거 아닐까. 잠깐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당신이 뜨순 밥 먹고 쉰소리 하겠냐며 이건 시어머니로서 며느리한테 하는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니까 그런 줄 알라셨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저는 남편에게 낮에 어머님이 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당신도 알고 있던 거냐, 미리 무슨 이야기가 오가기라도 했던 거냐고 대놓고 물었죠. 그랬더니 남편이 손사래를 치면서 자기가 그럴 리가 있냐고 펄쩍 뛰더라고요. 어머님의 너무나 당당한 태도가 마음에 걸렸지만 일단은 그냥 넘어갔어요. 그리고 이후로 어머님도 시누를 데리고 살아라 어째라 그 이야기를 더는 안 꺼내셨기에 그렇게 일단락된 줄 알았죠. 그런데 그 이야기가 오가고 반년쯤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남편이 지나가는 말처럼 지영이네도 아파트 살 건가 봐 알아보고 있다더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냐고 잘 됐네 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시누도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고 시매부도 제대로 된 직장을 못 잡은 상황이었는데 아파트 살 돈이 어디서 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전에는 돈이 없다고 죽는 소리 하더니 아파트 살 돈을 벌써 모았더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거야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내가 어떻게 알겠어 하며 어영부영 대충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말하기가 싫은가 보다 하고 저도 더는 안 물었습니다. 솔직히 불현듯 떠올라 물어본 거지 알고 싶어 죽겠다 궁금해 죽겠다 그런 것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그 자금의 원천은 어이가 없게도 저희 시부모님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였어요. 그날은 남편 회사의 창립기념일이었고 저는 그런 남편과 모처럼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과 동시에 남편을 놀래켜줄 요량으로 회사에서 조금 이른 퇴근을 했죠. 그리고 남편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조심스레 현관을 열고 들어갔는데 안방에서 남편이 누군가랑 통화하는 소리가 들리대요. 그래서 일단 남편의 통화가 끝나기를 문 밖에서 기다리는데 뭐 때문인진 몰라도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이내 스피커폰 못지않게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렸고 바로 저희 어머님이시더라고요. 그리고는 계속해서 말씀하시길 빌라라 그런가 집을 내놨어도 팔리지가 않는다며 네 동생은 아파트 골라놨다고 저 난리라고 미치고 환장하겠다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남편도 그러니까 왜 어머니 아버지 집을 팔아서 걔 아파트를 해주냐고 짜증을 내고 어디까지 듣고 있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던 찰나에 누군가 저에게 전화를 걸었는지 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허둥지둥 어머님과의 통화를 끝내며 저더러 언제 왔냐는 거예요. 그리고 순간 저는 이걸 들은 티를 내야 되나 말아야 하나 싶다가 안 들은 척하기엔 스스로 좀 음흉스러운 기분이 들어 남편에게 방금 한 이야기가 다 뭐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숨을 푹푹 내쉬며 하는 말이 시누가 아파트 사달라고 어머님 아버님을 달달 볶았나 보다고 그래서 두 분이 당신들 집을 팔아 일억을 주기로 하셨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럼 시부모님은 어디 가서 사시려는 거냐고 물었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도 모른답니다. 어머님이 갈 때는 정해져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만 말씀하셨다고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어머님한테 이야기를 한 건지 어머님이 너도 이제 다 알지 않냐며 연락을 해오셨어요. 그리고는 그 일로 할 이야기가 좀 있으니 저희 집에 오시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시부모님과 저, 남편 네 사람이 모이게 되었는데 어머님이 또 다시 아가야 하시면서 제 손을 당신 양손으로 꼭 쥐시고는 이번만큼은 정말 내 뜻에 따라줘야 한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시누 집 사는데 돈 보태줘라 뭐 그런 이야기를 하시려는 건가 싶어서 순간 확 예민해지더라고요. 남편도 저랑 결혼할 때 해온 거라곤 자기 차 바꾼 돈 사천이 전부인데 설마 저한테 돈을 달라시겠나 싶으면서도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이 이어하신 말씀은 아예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선 지금 사는 빌라 팔아서 시누네 일억 주고 나면 당신 손에 남는 건 이천이 전부라며 그 돈을 저에게 주시겠다 하시더니 대신 안방을 내어달라셨거든요. 황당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저번에 시누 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는 못 지낸다 했어요. 어머님이 왜 못 지내냐 하시길래 외고 말고 불편해서 싫다고 했죠. 구구절절 대라면 될 이유가 백 가지도 넘었지만 결론은 불편해서 싫은 게 사실이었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계속해서 우기시기를 그래서 저한테 이천을 주신다는 거래요. 전세랑 비슷한 거라나요? 말도 안 되는 어머님의 억지에 이걸 하나하나 반박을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당혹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무슨 말이라도 좀 해보라고 당신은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냐니까. 남편이 저더러 잠깐 이야기 좀 하자며 저를 방으로 끌고 들어가려는 거예요. 그래서 싫다고 여기서 이야기하라 했죠. 그랬더니 하는 말이 어차피 자기 장남인 거 알고 결혼하지 않았냐면서 시부모님이 늙고 병들면 모시고 살 생각을 못했냐대요. 어이가 없어서 지금 두 분 나이가 육십 대 초반인데 무슨 늙고 병들고 그런 소리를 하느냐고 받아쳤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또다시 그럼 시부모님이 늙고 병들 때까지 기다리고만 있을 거냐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더라고요. 기도 안 차서 다시 시부모님한테 아니 집 한 돈을 시누한테 주셨으면 합가도 거기랑 하시는 게 맞지. 왜 저희한테 이러시냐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시부모님 하시는 말씀이 시누네는 하루라도 빨리 애를 가져야 하는데 당신들이랑 같이 살면 얼마나 불편하겠냐며. 그리고는 급기야 저더러 이 집은 방이 세 개지만 시누네는 돈이 없어 방 두 개짜리밖에 못 간다고 그렇게 꼭 후벼 파야 속이 시원하냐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과 제가 계속해서 언쟁을 벌이자 또다시 남편이 저한테만 소리를 질렀어요. 적당히 좀 하라면서 이 집이 네 거냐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내 거지 네 거냐 했습니다. 내 명의라고 대출도 나 혼자 갚게 해놓고선 그걸 까먹었냐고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 했죠. 그리고는 남편더러 너 말 잘했다고 내 집이니까 당장 네 부모 데리고 나가라 했습니다. 안 그러면 나도 내 친정 부모님 부르겠다. 경찰도 부르겠다. 한번 동네 시끄럽게 다 뒤집어 엎어보자고. 말 그대로 미친 엑스마냥 악을 써댔지요.
그랬더니 시부모님도 남편도 그런 제 모습을 보곤 엄청 놀랬던 모양이 돼요. 저거 제정신 아니라며 도망치듯 나갔거든요. 그리고 결국 남편하고는 이혼했어요. 남편은 위자료니 뭐니 헛소리를 해댔지만 제가 뭘 잘못한 게 있어야 위자료도 주는 거지. 그래서 저는 남편더러 내가 너한테 받아내지 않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라며 네가 네 돈 주고 산 차는 안 뺐을 테니 그거나 먹고 떨어지라 했네요. 그리고 그렇게 한 달 만에 남남이 되어버렸습니다. 결혼에 이르기까지는 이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는데 이혼은 그 시간에 십분의 일도 걸리지 않는다는 게 새삼 우습더라고요. 한편 시누의 성화에 결국 시부모님은 빌라를 파셨고 시누네는 원하는 대로 아파트에 들어간 모양이에요. 그런데 그 이후로 지금까지 금리가 장난 아니게 올랐잖아요. 그때도 시부모님 돈 일억에 대출을 있는 대로 끌어왔다 들었는데 이러다 시누네 아파트 경매시장에서 보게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런 와중에 시누네가 시부모님이며 저희 남편이며 나 몰라라 하는 바람에 결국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 보증금 삼천에 월세 칠십짜리 구해서 세 사람이 같이 살기 시작했다대요. 제가 뒷조사를 한 건 아니고 지금도 종종 남편이 자기 반성 많이 했다며 용서해달라고 죽는 소리를 해가며 연락을 해와서 알아요. 차단을 해놔도 자꾸 남의 핸드폰을 빌려서 그러는 건지 모르는 번호로 보내오니 어쩔 수 없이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옛말에 욕심이 과하면 화를 당한다더니 그게 정말 딱이라니까요. 분수대로 살아라, 주제를 알라 뭐 그런 말들이 어떻게 보면 참 기분 나쁜 말도 맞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사실 욕심을 낼 거면 스스로 노력을 하라는 소리로 들려요. 아무튼 시누 한 사람의 억지와 탐욕이 이 모든 사단을 만든 게 아닌가 싶네요. 아무쪼록 다들 어떻게 살던지 간에 더는 저는 안 건들면 좋겠다는 생각뿐입니다.